전국! 안녕하세요. 와, 전국에 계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그리고 재외동포 여러분, 국군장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요일의 막내딸 김신영이 오늘은 KBS 별관 공개홀에서 큰 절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전국 노래자랑 오늘은요, 또 지난주에 이어서 인기상 총집합 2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작년 2023년에 또 전국에서 인기상을 받은 분들 중에 지난주에는 신동편이었다면 오늘 2부에서는요, 각 지역에서 전국 노래자랑 출연 이후에 굉장히 화제가 되고 유명세를 탔던 분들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인기상 중에 인기상, 인기 대상을 놓고 웃음과 재능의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쇼로 화려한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오프닝 쇼입니다. 박수 주세요.
1, 2, 3, 4. 세상이 그대를 슬프게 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내 이름을 불러주오. 난 항상 너만을 위한 119 5분 대기조. Yeah, yeah. 그대가 가진 아픔은 아픔 아니야. 우릴 만나게 해준 인연의 끈이야. 내게 기대 울어도 좋아. 아무 말 없이 안아줄 테니. 널 위해 비를 맞아 쉬지 않고 달려가. 거친 바람도 뚫고 지나게. 네 뒤에 무거운 짐 어두운 그림자 이젠 내가 다 막아줄 테니. Oh my friend, oh my friend, 영원히 그대의 친구가 되리. Oh my friend, oh my friend, 너만이 나를 살게 해. Oh my friend, oh my friend, 조용히 내 뒤에 나무가 되리. Oh my friend, oh my friend, my friend, 사랑의 친구야.